30일 일해서 끝마치는 일 있지? 이게 30하고 20이니까 최소 공배수가 몇이야? 이게 뭐야? 최대 공약수고 최소 공배수가 60이 되겠지?
응.
그러니까 1이 몇 개 있어? 60별이 있지?
응.
이제 30일 일해가지고 60개를 만들었으니까 하루에 몇 개씩 만들어? 30 나누기, 아니 60 나누기 30은 2지. 그러니까 2별이지.
네.
B는 20일 만에 60개를 만들었으니까 하루에 3개씩 만들어, 안 만들어? 만들지?
네.
둘이 같이 일하면 5별씩 만들지?
네.
며칠 해야지 60별을 만들겠어? 응? 5개씩 몇 번 일해야지 60개가 돼. 60 나누기 5지.
네.
그러니까 12일 나와, 안 나와?
나와요.